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행복성장을 원하고 행복성장을 만들어가는 메디플러스 해핑준입니다. 자, 오늘은 우리 남성분들이 주로 고민하고 있는 면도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. 주로 이제 면도를 하시는데 일반적인 날면도 그리고 전기면도기를 사용하십니다. 전기면도기는 고가 제품부터 저가의 다양한 제품들이 있어가지고요. 어떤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도움이 될지, 우선은 절삭력, 그리고 피부에 자극을 어느 정도 주는지, 그리고 뭐 이런 것들, 세척이 얼마나 간편한지, 이런 부분들 가성비를 좀 따져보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. 전기면도기에 있어서는 이제 종류가 다양하고 가격대도 너무나 천차만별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혹시 잘못 선택하신다면 커팅력이 좀 약하거나 또 수염이 이렇게 부드럽게 매끄럽게 깎이지 않는 그런 부분도 있고, 전기면도기를 세척할 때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서 전기면도기를 오랫동안 사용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. 따라서 전기면도기는 보다 신중하고 잘 살펴서 선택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. 네, 새롭게 소개해드리는 아이오의 T seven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네덜란드 가전기술의 고성능 전기면도기 T seven, 작동 모드, 세척 알림, 안전기능, 급속 충전 모드 등의 표시 등이 표기되어 있고요. 급속 충전으로 구십 분이면 완충이 됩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전기면도기에 대해서 좀 알아보았고요. 새로 출시된 아이오의 T seven에 대한 부분을 설명을 드렸습니다. 전기면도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댓글이나 또 저희 사이트, 또 인스타그램 등을 통해서 알려주시면 저희들이 또 친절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해핑 채널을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과 정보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메디플러스의 해핑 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